김연자와 박서진, 새로운 오디션 프로그램 심사위원으로 손잡다. 김연자는 미스터트롯이 7위보다 박서진이 더 재능있다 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. 박서진 반응은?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최근 트로트 가수 김연자는 최근 개인 인터뷰에서 박서진을 언급했습니다. 김연자는 선배지만 박서진에게 많이 배웠다고 했습니다. 김연자는 박서진은 정말 성실하고 겸손하고 볼 때마다 굉장히 강한 에너지가 느껴지고 그 에너지는 나에게 변함이 없다. 무슨 일이 있어도라고 말했습니다. 박서진이 미스터트롯2에서 하차하자 김연자는 크게 아쉬워했습니다. 한편 KBS 관계자는 KBS 사장이 최근 박서진을 찾아와 반가운 소식을 알렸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KBS가 올해 말 방송 예정인 오디션 특집을 제작할 계획이며 잠재적인 심사위원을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제작진은 고심 끝에 박서진을 적극 추천했습니다. 그들은 박서진의 미스터트롯2에서의 활약과 최근 활동에 큰 감명을 받아 심사위원을 잘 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. 특히 미스터트롯2 심사위원이었던 김연자는 KBS 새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도 확정했습니다. 김연자는 박서진과 친분이 있어 그의 능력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김연자는 박서진이 출연을 확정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수락했습니다. 이번에는 KBS의 새 프로그램에서 함께 작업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. 박서진은 김연자 선배의 사랑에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. 박서진은 선배님들의 믿음과 팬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팔로우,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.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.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.